자, 고미야, 지난번 보상 럭키블럭 이십 개!
Yes!
이제 우리는 전설의 포켓몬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바로 가봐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왜요?
우리가 지난번에 예측한 대로 그 미션이 들어왔나 한번 확인해봐야지.
맞아요! 빨리 가봐요!
자, 오늘의 미션 바로 오픈! 모든 전설의 포켓몬을 잡아라! 사이님과 고미님이 가진 포켓몬을 합친 기준 보상은 좋아요 오천 개 도전권? 오, 좋아요 미션이라면은 뭐 목숨 걸고 해야지. 무조건 깬다.
그럼 당연하죠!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갔으니까 지난번에 왕창 받은 럭키블럭 바로 까보자. 아, 근데 잠깐만.
왜요?
도시락도 경치 좋고 약간 공기 좋은 곳에서 까면 좋으니까 이런 메마른 사막 말고 좀 푸릇푸릇한 초원으로 이동해서 까자.
왕, 피크닉이다!
우와, 아주 좋은 곳을 찾아냈구만. 엄청 좋은 게 뜰 거야. 나와라! 아이, 지라치.
과연!
아!
아, 아이, 또 환상이야.
지금 우리가 없는 전설의 포켓몬이 스물다섯 마리 정도로 예상되거든?
생각보다 많네요.
왜냐면 환상의 포켓몬보다 전설의 포켓몬 개체수가 훨씬 많거든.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이거 여기서 많이 못 얻으면은 우리 망해.
또다시 엄청난 노가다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휴, 환상보다 더 많이 잡아야 되는데 피할 수 없어. 일단 까보자. 아, 잠깐만. 코바론 지난번에 잡았나?
제가 잡았어요.
아, 맞다. 그렇게 잡고도 스물다섯 마리 남았단 말이야? 아, 아!
아, 자시안!
아니 뭐야, 이거 다 중복인데?
설마?
오오! 오, 타임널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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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자, 바로 잡아가고요. 아, 그리고 진화가 있는 타임널에서 뭐 실버디 요거는 하나의 개체로 인정.
응, 근데 사장님, 여기에서 마스터볼을 쓰면 이따 잡을 때 어떻게 하려고요?
아? 아, 몰라. 뒷일은 미래의 나에게 맡기겠다.
전 최대한 아낄 거예요.
뭐지? 지난번에 제일 막 쓴 건 너 같은데?
아이, 무슨 소리예요?
마샤도?
아이, 레시라무?
아, 안돼. 다 중복이야. 오!
우와!
블리자포스. 오케이.
나도 중복 아닌가!
나이스!
우와!
랜드로스도 우리 아직 못 잡았어.
아이, 마스터볼로 잡을 뻔.
아니 설마 노, 노가다?
전 잡고 있을게요. 일단 뽑고 계세요.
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갈수록 이거 큰일 났구만. 이거 오늘 스무 마리 이상 노가다 해야겠는데?
너무 싫어.
오, 나이스! 레지아이스. 아, 근데 얘도 노가다로 포획하기에는 정말 포획률이 안 좋은데? 에이 몰라, 마스터볼.
이렇게 막 쓴다고?
아이 뭐 어쩌라고. 좀 이따 또 얻으면 되지.
그런 마인드로 간다면 나도 그냥 마스터볼!
뭐야, 랜드로스는 <laughs> 노가다에서 잡는다며.
저도 쉽게 잡고 싶어요.
아유 뭐 알아서 해. 아, 아 네크로즈마도 있는데. 오!
오! 토네로스!
좋아 좋아. 자자, 어서 마스터볼을 마구마구 쓰라고.
아, 죄 짓는 기분이야. 이번엔 두 번 연속!
아, 아 환상.
아! 아!
아, 또 디아루가.
우와! 사장님 주변에 봐요.
우와, 뭐야 이거 전설의 포켓몬 동산인가?
전설만 뜨는 세계 같은걸요?
일반 포켓몬보다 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가이오가 아니 안 나온 전설 나와야 되는데.
아이 세레비! 아우, 지난번에 못 잡았다고 뜨는 거 봐 이거.
으이, 양파 제가 잡았다고요. 오!
테라키온? 이거 없는 건가?
없어요!
아, 뮤츠! 나이스!
우와!
야, 이거 엔더월드 가서 잡아야 되는데 수고를 좀 덜했다.
엔더월드 갈 필요 없고. 아, 이미 있는 거.
뭐 얘는 이미 우리가 진화체 다 갖고 있으니까 무효. 아, 아, 아니 저기 타임널님? 와, 좋은 거 다 나오는데 다 중복이야. 나 마지막이야.
그럼 제 것도 까실래요? 아!
아니 파란색 까니까 파란색 나오잖아.
아니, 하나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 하나 더? 아! 하나 더!
아.
뭐야! 저도 이제 한 개 남았어요.
<laughs> 오케이, 여기서 무조건 하나라도 더 얻어야 돼. 쓰리, 투, 원, 삐용.
가자!
자, 잠깐만. 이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잡은 전설 몇 마리지? 자, 일단 나는 타임널, 그다음에 블리자포스, 레지아이스, 레지 에레키. 아, 스물다섯 마리가 실버디 포함이니까 그럼 스무 마리?
전 여기에서 토네로스, 랜드로스, 테라키온.
세 마리?
네.
아, 뭐야, 지난번부터 왜 나보다 적게 잡냐?
안 되겠는걸요? 이번에 차이는 사인님보다 많이 잡아야 되겠어요.
자, 뒤를 봐라 고미야.
우와, 보스 왜 이렇게 많아요?
우선 나머지 전설 열일곱 마리 잡기 전에 마스터볼부터 수급을 해야겠더라고.
마스터볼이 필요하긴 하죠.
좋아, 그럼 바로 마스터볼 루팅 시작하자.
오케이.
와, 한방 컷. 여기서 둘이 최소 열 개는 모아야 돼.
음, 알겠습니다.
와, 얻었다.
뭐야, 이렇게 빨리 얻는다고?
지금 보스 한 마리당 처치하는데 일 초도 안 걸려.
우와, 빠른데요?
좋아, 분위기 살려서 하나만 더. 빠세이. 아, 연속으로는 안 주네. 오, 전설급 둔타? 야, 이거 완전 개꿀 아님? 아이, 까비. 어? 잠깐만, 이거 레지락? 고미야, 여기 우리가 못 잡은 전설 있어.
뭐야, 가는 중!
빨리 와, 빨리. 아, 오성급? 좋아, 그렇다면은 오랜만에 우리 또 비리비리 비리디온. 우와, 이거 바위산 같이 생겼네 이거.
오, 돌덩이 깨부셔!
돌은 깨야 제맛이지. 다이너클?
성스러운 칼!
좋았어. 와, 진짜 단단하다.
빠샤!
빠세이. 어, 뭐야? 레지락이 마스터볼 줬는데?
에?
와,
아니, 돌덩이가 마스터볼을?
이거 돌덩이 부셨더니 몸속 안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 내가 많이 얻었으니까 내 마스터볼 쓸게.
<laughs>
와, 횡재했다.
나이스!
왜? <laughs> 아니 잠깐만.
설마?
아니 보스 둔타한테 마스터볼 얻었는데?
사장님, 지금이 때예요!
어허?
빨리 보스 잡아!
이거 나 황금손 아니야 이거?
지금이 타이밍이야!
고미 몇 개 모았어?
저 일곱 개요.
와, 많이 모았네?
사장님은 몇 개 모았는데요?
나는 아홉 개.
많이 모으셨군요.
이제 남은 전설의 포켓몬 잡을 수 있을 정도로 개수는 충분하니까 우선 바닷가로 가서 라티 시리즈랑 루기아를 잡아보자.
후, 도착!
와, 전설이 너무 잡았더니 아이, 눈이랑 다 빠질 것 같아요.
걱정마, 그 정도로 팔다리 눈 안 빠져. 좋아, 이제 여기서 히드런이랑 레지 드래고만 잡으면은 드디어 모든 전설 포획 성공이다.
우와, 드디어 끝나는 거예요?
장차 네 시간이 걸렸다고.
에, 그 긴 세월 드디어 종점부를 찍겠네요.
일단 내 피씨창 보면은 <laughs> 진짜 많이 잡았거든? 야, 여기 보면은 퍼펙트 폼 지가르데도 들어왔어.
맞아요.
그리고 이 한 페이지만 넘어가면은 나는 환상 박스칸이랑 나머지 두 마리는 너가 잡아야 되겠다.
응, 알겠습니다.
좋아, 바로 앞에 있는 레이드골 저것부터 기다려보자.
오케이. 사장님 떴어요.
오, 나도 봤어. 자, 드래곤은 드래곤으로 상대해줘야지.
나도 무한다이노.
오, 배리어가 엄청 적은데?
거기다가 데미지도 잘 달아요.
와! 다음 턴에 끝나겠다. 막타는 나의 건 무한다이빔!
다이맥스 파워.
하하, 막타다. 야, 진짜 아무리 봐도 이게 어떻게 전설이야. 생긴 거 봐. 이 녀석은 헤비볼 한번 도전. 자, 참고로 계속 일반볼 루팅을 했는데 잡힌 전설이 단 한 마리도 없습니다.
맞아요. 생각보다 잡기 어렵더라고요.
와, 진짜 이거 확률 요장 누가 해놓은 거야 이거. 한 삼십 번 던지면 한 번은 잡혀야지.
너무 사악해요.
잠깐만, 저거 뭐야? 어디서 많이 본 저 뒤태. 이거 마지막 남은 전설인 히드런 같은데?
운명인가?
이 정도는 뛰어넘을 수 있어? 뜨! 뜨! 해, 와보시지.
간다! 야!
오, 뭐야, 왕년에 점프맵 좀 했나 보구만. 아야!
아, 근데 뭐 여기 왜 이렇게 아파?
자, 일로 올라와.
올라왔습니다.
좋아, 이 녀석은 물 타입에 아주 약하니까 가이오가를 쓸 수밖에 없겠구만.
그렇다면 저는 오랜만에 스이쿤.
한방컷 가나요? 오잉?
똑같이 다는구만.
잠깐만, 근데 이거 좀 이상한 게 히드런 왜 암컷임?
왜 성별이 있지?
전설은 성별이 없다고 들었는데.
히드런 교배 가능한 건가? 마지막엔 내꺼!
막타는 역시 내 거다! 그렇지!
에, 막 다 또 뺏겼어.
와, 이번에야말로 일반볼로 최초로 잡혀라! 아.
어림도 없쥬?
자, 그러면은 다 잡은 건가? 집 가서 한번 정산을 해봐야겠다.
빨리 가요!
오케이. 어...
안 떨어졌지?
하! 와, 나 파이어 타고 날아가야지. 오, 죽을 뻔했네.
오, 지옥에서 돌아왔다!
뭐야?
뭐예요? 혼자만 편하게 하고.
내가 편하게 용암 샤워 시켜서 집으로 빠른 복귀 시켜줬잖아.
이런 편한 건 원하지 않았다고요.
하, 주인공 등장! 아차.
에라이 한 대 맞아라.
아아아아아! 좋아, 그러면은 포켓폰으로 각자 전설 한번 쭉 보자. 야, 나 이거 너무 많아서 못 읽겠는데? 일단 마리수만 좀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그 다음에 포켓몬 파티창에 있는 게 여섯 마리니까 서른여섯 마리.
저도 박스 한 칸을 다 채웠어요.
서른 마리? 그러면은 삼십육 더하기 삼십이니까 육십육? 잠깐만, 최종적으로 전설이 육십육 마리가 맞나?
아니요, 전 이벨타르가 두 마리였어서 그것까지 포함시킨 거예요.
아, 중복 전설 육십오 마리라는 말인가?
응, 그런 것 같은데요?
설마 틀렸겠어?
뭐 틀렸으면 어때요? 저희가 열심히 잡았는걸요?
라고 하다가 고미한테 낚일 뻔했네.
왜요?
아니 멍충아, 우리한테 지금 합체 포켓몬들 풀어줘야지 마리수가 맞는다고.
까먹고 있었네.
딱 해체해줘야지 두 마리가 되죠. 그 다음에 유전자 세기. 아, 됐다. 자, 이러면은 두 마리를 더 추가하고 고미꺼 레시라무랑 루나라 추가시키면 되지. 그럼 예순아홉 마리가 맞는 건가? 육십구 마리?
그렇지 않을까요?
좋아, 오늘 보상이 뭐였더라? 어우, 시간 가는 줄 몰라가지고 보상도 까먹었네. 좋아요 오천 개 도전권? 어이? 이거 뭐야 이거? 미션 진행서 이름.
최종 미션?
어? 나도 모르고 있었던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 오 마지막 회?
이럴 수가! 오늘이 마지막이라뇨!
자, 그렇습니다. 오늘 삼십팔 화를 끝으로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 오의 막을 내리게 되었고요.
그렇구만.
아쉽니?
아쉬워요.
뭐 좋아요 오천 개랑 구독 한 오백 명 정도 더 늘면은 뭐 다음 시즌 들어갈지도?
어? 그러면 바로 부계정으로 좋아요랑 구독 누르러 가야 되겠는데요?
뭐 아니, 부계정으로 눌러봤자 의미가 없잖아. 아니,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고 어, 영상을 재밌게 봤으면은 누르라는 거지.
그렇구만.
자, 오늘부로 어쨌든 최종화가 되었고요. 와, 이거 진짜 초기 곰이랑 이제 여행 시작한 뒤로부터 그 허름했던 집부터 방대한 이 몬스터볼 하우스, 엄청난 어, 일화가 있었지.
맞아요. 멋진 조각들도 생기고 힘든 날도 있었지만 그래도 즐거웠어요.
자, 그리고 대망의 오박사님, 다음 시즌이 온다면은 저희들에게 초호화 저택을 선물로 지어주신다고 합니다.
너무 좋은데요?
앞으로는 뭐 새로운 미션을 클리어하는 형태가 또 나올 수도 있고, 저희가 사실 최신 버전이 나왔는데 섣부르게 패치를 하지 않았어요. 아마 시즌 식스에서는 최신 버전을 사용할 것이고, 아직 안 나왔던 지옥의 체육관과 브란돈이 존재하는 땅의 체육관까지 볼 수 있다는 거.
우와, 다양한 체육관이 추가되는구나.
무세대 포켓몬들도 몇 마리 더 추가됐다고.
다음 시즌 너무 기대돼요.
자, 그러면은 다음 시즌을 기약하면서 마지막으로 사빠를 외쳐봅시다. 근데 최근 들어 곰빠가 좀 많이 어, 없어진 느낌이다.
그러면 곰빠 먼저.
오케이.
자, 그럼 모두 곰빠.
나도 사빠!